목에 힘을 많이 주고 노래하시나요? 믿지 않으실 수도 있겠지만 목에 힘이 아예 없이 노래하는 것보다는 목에 힘을 주고 부르는 게 훨씬 낫습니다. 이게 무슨 소린가 싶으시죠? 저게 맞는 말이야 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어요. 제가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할게요. 목에 힘을 많이 주고 노래하시는 분들은 노래를 잘 부를 가능성이 높으신 분들이에요. 왜 그러냐면 노래할 때 물러서지 않는 사람들이라서 그래요. 어떤 노래든지 아니면 어떤 음이 나오든지 내가 물러서지 않고 이거를 부르기 때문에 목에 힘도 들어가는 거고, 그러다 보면 음이탈도 나는 거고 이러는 거예요. 근데 그러지 않고 그냥 물러서잖아요. 이렇게 노래하면 돼요. 이러면은 힘도 안 들고 못 부를 음도 없고 어, 괴롭지도 않고, 그렇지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이렇게 부르면은 당연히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실력의 성장도 없겠죠. 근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가 물러서지 않고 부른다는 거는 이 음이 내가 낼 수 없고 이 노래가 어렵지만 그래도 내가 최선을 다해서 내보려고 하니까 목에 힘도 들어가는 거고 막 음이탈도 나고 이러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훨씬 더 빠릅니다. 수업 시간에도 제가 말씀을 드려요. 우리의 성격이나 성향에 상관없이 소리를 낼 때나 노래할 때만큼은 좀 돌격하는 그런 느낌이 필요해요. 음, 근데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목에 힘을 많이 주는, 그래서 목에 힘을 빼고 노래를 하고 싶은 같은 고민을 가진 분들이 보실 테니까 지금 충분히 돌격할 자질을 갖추신 분들이에요. 혹시나 어, 나는 그렇게 목에 힘을 주는 스타일은 아닌데 하시는 분이라면 지금 이 영상보다는 그 다른 영상들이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본격적으로 목에 힘을 빼고 노래하는 이 노하우를 어, 바로 알려드릴 테니 영상 보고 따라만 하셔도 여러분들은 어, 내가 이런 소리를 낼 수 있었나 하면서 놀라시게 될 겁니다. 핵심은 목 아래에서 노래를 다 불러내겠다입니다. 목 아래에서 부른다는 게 무슨 말일까요? 우선 쉽게 이해하도록 고음일수록 센 압력이 차오르고 저음일수록 좀 약한 압력이 오르는 거예요. 고음들은 아 이렇게 압력이 차오르는 거고, 낮은 음은 아, 저음은 약한 압력이기 때문에 그렇게 소리 낼 때도 더 편하게 들리시죠? 근데 높은 건 어때요? 압력이 세다 보니까 여기까지 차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아 가는 거거든요. 근데 낮은 음에서 이러지 않죠? 아 가려고 해도 안 가죠. 그래서 압력의 세기가 차이가 있다고 우리가 정의를 할게요. 위로 차오르지 못하게 목 아래에서 노래를 다 불러내겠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목 아래 이쪽부터 사용을 하면서 노래를 끝까지 부른다는 생각으로 연습을 해볼 거예요. 소리는 목으로 나는데 저게 무슨 소리인가 싶을 수도 있어요. 맞아요. 소리는 목으로 나는데 우리가 이 느낌을 요 밑으로 가져보려고 하는 거거든요. 지금 하는 것을 한번 보시면은 간단해서 금방 이해를 하실 테니까 바로 알 수 있을 거예요. 첫 번째로 가슴에 손을 대주세요. 그리고 마치 여기에서 소리가 나간다는 느낌으로 소리를 내볼 거예요. 먼저 아로 해볼까요? 아, 어떠신가요? 손바닥에 울림이 느껴지시나요? 울림이 느껴지신다면 잘하신 거예요. 우리는 손을 대고 울려준다는 느낌으로 아를 내줄 거예요. 아, 아, 이러면 계속 여기가 울리거든요. 만약에 어, 난 잘 모르겠는데 이게 울리고 있는 건가 싶으신 분들도 끝까지 보고 나시면은 바로 이해가 되실 테니까 이어서 해볼게요. 자, 이 아를 여기로 냈잖아요. 이제 음정을 올려보는 거예요. 아마 여기서 이렇게 될 거예요. 아까 낸 것처럼 아, 이거 보이세요? 소리가 눈에 보이진 않지만 지금 우리가 손 대고 있는 이 부분을 넘어서 목까지 차오르는 게 느껴지시나요? 그래서 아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어떻게 하기로 했죠? 요 아래에서 내기로 했잖아요. 그래서 손을 댄 거니까 여기에 입이 있다고 생각하시고 여기서 다 내는 느낌으로 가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아가 아니라 아 이때 울림이 계속 있거든요. 울려주면서 아 가는 거예요. 그럼 아랑 아랑 다른 소리거든요. 우리는 여기로 소리를 낼 거예요. 그래서 목 아래에서 노래를 불러준다, 소리를 낸다는 뜻은 바로 이거예요. 아, 음정 올리는 것까지 해주셨으면 요 상태로 여기도 또 노래를 불러주는 거예요. 근데 노래 전부를 처음부터 하는 거 아니고 한 소절씩 먼저 해보는 거예요. 지금 이 순간 마법처럼 요걸 되는 거를 여기서 여기서 입이 있다 생각하시고 지금 이 순간 마법처럼 여기를 올려주는, 그럼 소리가 바뀌는 게 느껴지시나요? 마법처럼 이러면 안 울려요. 그럼 마법처럼 이러면 울려요. 이렇게 불렀을 때 목 아래에서 노래를 부를 수 있는데 두 가지 장점이 있어요. 먼저 목으로 차오르지 않기 때문에 아프지 않게 되거든요. 그래서 내가 조금 더 노래를 부를 수 있고 노래 하이라이트에 고음 가서도 아, 내가 좀 내볼 수 있겠는데 하는 엄두가 나요. 왜냐면은 목을 많이 쓰지 않았으니까. 근데 목을 계속 쓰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고음 나왔을 때 어, 이건 못 내. 막 이런 생각이 딱 드는 거예요. 이미 너무 많이 쓰니까. 근데 여기로 냈을 때는 어, 내볼 수 있겠는데 하는 생각이 들어요. 두 번째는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건데 목으로 차오르지 않으면 이쪽에서 여유가 생겨요. 이 여유라는 게 뭐냐면 우리 표정이에요. 여기 목 위로 다 올라가면 괴로운 표정밖에 지을 수 없어요. 되게 행복하고 사랑스러운 노래인데 높아. 그럼 여기서 사랑 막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 근데 요 아래로 내면 여기가 여유로워지거든요. 그러면 웃을 수 있어요. 높은 음을 부르면서도 웃을 수 있고 조금 더 밝은 표정을 지을 수 있어서 그 노래에 알맞은 표현을 내가 이 표정으로 해볼 수 있어요. 목에 힘을 꽉 들어가면 괴로운 표정 하나만 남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개인적으로 이 부분을 중요하다고 또 생각해요. 물론 소리가 잘 나고 고음도 잘 나는 장점도 있지만 잘하는 사람들 보면 아시죠? 뭔가 어려울 것 같고 높은 것 같은데 감미로운 표정 짓고 편안한 이렇게 막 웃는 표정 짓고 이런 게 여기서 여기서 해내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힘이 덜 들어가니까 할 수 있는 거거든요. 네, 이거를 꼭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백조가 떠올랐어요. 굉장히 다리는 바쁜데 위에서 온화하게 가잖아요. 우리 약간 이런 느낌이어야 돼. 요 아래서는 막 불같은 전쟁이 일어날 수 있어요. 그치만 여기는 아, 이런 느낌. 제가 고수의 느낌을 지금 알려드려요. 고수들은 이렇게 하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손을 대고 여기를 울려서 여기에 입이 있다고 생각하고 노래를 하는 것과 소리를 내는 것. 여기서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근데 주의할 점은 일로 낸다고 해서 발음이 퍼지면서 이렇게 뒤로 들어가는 느낌이 아니에요. 이게 뭐냐면 어... 이건 아니에요. 여기서 울리지만 명확한 발음으로 앞으로 나오는 거예요. 아, 또 한 가지는 생각보다 여기다 손을 대고 있지만 아, 이 정도쯤인가 해서 목에 걸칠 수 있어요. 아, 이것도 약간 밑에 느낌이 나거든요. 근데 그거보다 한 칸 밑에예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조금 더 밑에예요. 그래서 여기 걸치는 소리 아니고 여기가 걸치면은 목에 힘주는 거예요. 아, 아니고 거기서 한 칸 더 밑.
아, 이 느낌 오세요?
음.
이 자칫하면은 여기에 걸쳐놓고 나는 지금 제대로 가슴을 울리고 있어라고 착각하기 쉽거든요. 네.
목 아프겠네.
왜 목 아파요? 이렇게 내면은 분명히 여기다 손을 대고 소리를 냈는데 나 왜 목 아프지? 하는 게 뭐냐면은 생각보다 좀 덜 내려와서 그래요. 그런 분들은 조금 더 밑에 대시면 좋아요. 이게 왜냐면 요 목 끝에 걸리는 거야. 나의 나의 요 밑에예요. 나 아니고 나. 근데 여기도 밑에 있는 것 같죠? 나 약간 밑에 있는 것 같잖아요. 한 칸 더 밑에요. 아셨죠 여러분? 그래서 내가 생각한 것보다 조금 더 밑에 아, 아 그래야 여기가 잘 울리거든요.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노래를 하다 보면은 당연히 우리가 정말 힘들고 높은 고음을 만나게 되거든요. 그때는 내가 아무리 여기를 울리고 소리를 여기로 보내려고 해도 너무 높은 고음이다 보니까 원래 하던 대로 아 이렇게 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거는 정말 높은 고음이라서 아까 앞에 말씀드렸듯이 너무 센 압력이 차오르기 때문에 내가 생각하는 요 정도로는 여기를 못 맞고 그냥 차오르는 거거든요. 근데 이건 굉장히 자연스러운 거예요. 아직 우리가 많이 연습을 안 했기 때문에 얘를 더 올라가지 않게 하는 이 호흡의 근육이 약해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자연스러운 거니까 너무 높은 음을 연습하기보다는 이 호흡 근육이 잘 자리를 잡을 때까지 조금 낮은 음으로 연습을 해주는 거예요. 최대한 내가 여기서 부를 수 있는 걸 연습해주고 그거를 많이 연습을 해주면은 익숙해지는 거와 더불어서 호흡 근육이 강화되거든요. 그러면 내가 조금 더 높은 노래를 해도 목으로 차오르지 않고 내가 딱 요 안에서 부를 수 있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높은 음은 원래 평소대로 나와도 굉장히 자연스러우니까 알아주시고, 그런데 여기서 그냥 시간이 지나면 해결될 거다, 자연스러운 거다라고 얘기하면은 예, 좀 아쉬울 수 있으니까, 그러면 그 호흡 근육을 늘려주는 시간을 단축하는 방법을 말씀드리면 더 좋을 것 같아서 그것까지 말씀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굉장히 간단한 방법이니까 지금 바로 해볼 수 있을 거예요. 손을 대고 불렀던 거 있잖아요. 요 방법으로 노래를 하시다가 가장 고음이 나왔을 때 누가 나의 배를 누른다는 상상을 해보는 거예요. 실제로 눌러준다면 더 효과를 볼 수도 있어요. 그런데 노래할 때마다 누가 눌러주거나 내가 이렇게 누르면서 노래를 할 수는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상상을 해서 이 눌렀을 때 내가 느껴지는 이 느낌, 이 감각이 어떤지를 아는 게 더 중요해요. 아 되지 않고 아 하는 거니까 그 요렇게 누가 누른다는 상상을 하시고 연습을 해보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 여기랑 여기랑 이렇게 요 안에서 노래를 다 부르게 돼요.
음.
요렇게 되는. 그럼 요 안에서 불렀을 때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가 여유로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가슴을 울려서 소리 내는 거와 이 호흡의 느낌을 주는 거예요.
음.
이렇게 했을 때 음역대가 달라져요.
음.
뭔가 생각보다 더 받치는 힘이 생겨서 음도 더 높이 되고 소리도 더 커져요. 왜냐, 이 호흡의 압력이 엄청나지거든요. 실제로 이 영상에 손을 내밀 테니까 제가 누른다고 생각하고 한번 소리를 내보세요. 시작. 아... 진짜 실제로 제가 누른다고 생각을 하시면 소리가 달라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꼭 한번 이 영상을 두고서라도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예전 영상들에서는 두성이다 아니면 이 C 모양이다 하면서 이렇게 올리는 연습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이게 주제가 목에 힘을 주는 사람들을 말씀드린 거잖아요. 근데 이, 이런 사람들이 이 위쪽으로만 계속 생각을 하면 더 조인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밑으로 내줘서 힘을 빼준 다음에 그 다음에 이 상태로 올라가는 게 그게 더 풍성한 두성이 되고 고음 내는 방법이고 소리가 가는 길이거든요.
아.
그래서 이게 헷갈릴 수 있어요. 네, 저도 이게 헷갈렸어요. 왜 그러냐면은 제가 어떤 날 갔을 때는 위에 얘기를 하고 어떤 날 갔을 때는 아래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뭐냐면 그만큼 제가 목에 힘이 안 빠지니까 더 올릴 수가 없는 거야. 제가 이 빼는 걸 연습하니까 또 너무 밑으로만 내고 있는 거야. 어어어 이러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올려주고 그랬던 거거든요. 그거는 근데 보면은 제가 너무 극단적으로 이상하게 해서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아마 혹시나 그 위로 올리는 건 뭐고 아래는 내리라는 건 뭐야 헷갈리신 분들은 어 쉽게 말씀드리면 순서라고 생각해 주세요. 내가 목에 힘이 많이, 많이 들어가면은 우선 내려줘서 힘을 빼주고 그 빼준 상태에서 위로 올리는 것까지 가면은 더 훨씬 더 풍부하고 좋은 소리가 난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은데 아예 다른 게 아니에요. 순서예요. 우리가 이거 다 해야 될 것들이니까 이거는 이 사람만 하는 거고 이거는 누구만 하는 게 아니라 이거 우리가 다 하는 거예요. 근데 그 과정들을 제가 지금 쪼개서 조금씩 집중해서 설명을 드리느라 이게 순서가 헷갈릴 수도 있는데 먼저 힘을 빼주고 그 다음에 올린다. 오늘은 그래서 이렇게 목에 힘을 빼고 호흡으로 더 멋지게 노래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바로 해보실 수 있겠죠? 정말 어려우시면 여기다 손을 대고 여기만 올려서 말을 하고 노래를 하겠다까지만 생각해 주셔도 됩니다. 저는 이렇게 했을 때 잘 안 떨어졌어요. 목에 계속 머물러 있던 거죠. 그치만 계속 여기를 더 올려주려고 여기서 더 내려오려고 애를 썼거든요. 조금 시간이 오래 걸렸지만 앞에 말씀드렸던 내용을 그대로 연습을 해보시면 금방 될 거예요. 제가 노래 배울 때 저희 선생님이 지어주신 그 별명 목장군. 목을 너무 잡아서 저보고 전설의 목장군이래요. 그래서 그 목장군은 이게 더 필요하고 간절했어요. 사람들이 다 비웃었어요. 목으로만 부르고 있으니까 진짜 노래 배워? 뭐 이런 얘기 들었어요. 도저히 배워도 늘지가 않아서 계속 못해서 그냥 춤 배운다 그랬습니다. 정말 이 정도로 어려웠는데 저를 바꿔준 방법이니까 제가 했던 것 중에 도움이 되고 확실히 효과가 있었던 방법들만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연습하시면 노래 배운다고 말하세요. 잘 되실 겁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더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